너 어디 갈까? <laughs> 모찌야, 오늘 어디 갈까? 이모? 오늘은 형아랑 가는 어디야? 오늘 어디 가? <laughs> 일단 나가.
또 강화도.
일단 나가자. 꼬미도 가자. 우리 차가 여기 있네. 자, 일로 가. 옳지. 응. 꼬미 일로 넘어와. 응. <laughs> 자, 가자. 간다. 나오자마자 물?
물 더 이상 못 가는데.
출발할게. 모찌야, 덥지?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꼬미도 왔어? 왔어요. 꼬미 가. 가! 꼬미 가!
모찌 한번 들어가게 해보고 싶어. 웅덩이가
감당할 수 있겠어?
자연의 냄새가 많이 나나 봐.
그러니까. 재밌는 냄새 나?
해양생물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날까?
왜, 꼬미야? 아, 여기 발 아파? 발이 아픈가 봐, 얘 자갈 때문에. 안아줄게.
자갈이 있는데 아픈가?
아이고야. 꼬미 이거 싫지? 그치? 이런 데 싫지? 형아 놀으라고 하자.
이거 뭐야?
왜?
<laughs> 진짜 많네.
개?
어, 일로 와봐.
아, 보여. 우와, 진짜 많다.
모찌가 물을 안 먹었구나. 가자.
여긴 좀 시원하겠다. 여기 좀 젖어 있어서. 여기 사람도 없다.
내려놔, 거기.
아, 그럴까? 꼬미 이제 걷자.
저 들어가는 건 빡세겠지?
어디?
뻔해.
그럼 씻길 자신 있으면. <laughs>
저 씻기는 데 있잖아, 저기.
꼬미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고, 모찌 한번 들어가 볼까? 모찌야, 찌모, 갯벌 들어가 볼래? 어떻게 생각해?
씻기는 데가 없으면은 빡셀 것 같은데 씻긴 데가 있으니까 가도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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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번 가봐.
Let's go! 도전! 일단 물 좀 사올게. 물 좀 먹여야 돼.
응. 아니야, 우리 안 갈 거야.
뭐라고? 왜 꼬미야? 물 사러 갔어. 형아가 사라졌어? 형아가? 조금만 기다리자. 꼬미야, 형아 왔다.
물다리가 왔어?
아유, 엄청 찾았어, 그냥.
아이고, 물 먹어. 물 사왔지, 너무. 편하지, 진짜 좀.
모찌야, 가. 가서 놀아. 놀아. 왜, 모찌야? 내가 없어서 그래? 들어가야 되나? 꼬미야, 언니 앉아. 언니 안아. 응, 안아줄게. 그치.
가자!
가보자. 형아 노는 거 구경해보자, 가서. 물을 또 줘? 진짜.
아, 혹시 더울까봐.
근데 먹네?
응. 줄 때마다 먹어. 그래서 안 줄 수가 없어. 먹어. 자.
안 돼, 안 돼, 안 돼, 모찌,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어머, 오늘은 갑자기 이렇게 <laughs> 갯벌놀이를 하게 됐네. 지나갈 때마다 발자국 생기는 거 너무 귀엽다.
재밌나 봐, 있나 봐. 뭐가 있나 봐, 여기. 무슨 냄새가 나.
<laughs> 아, 싫어서 고개 돌리고 있던 거야? 싫어서? 미치겠다, 진짜. 절대 내려놓지 않을게. <laughs> 절대 내려놓지 않을게. 아이고, 겁쟁이. 진짜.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저기 발 씻으러 가자, 이제.
이거 안 나온가 봐. 그지?
와, 발이.
모찌 갯벌 에디션.
우와, 장화 신었네, 모찌야.
응, 그렇지. 일로 와봐. 자, 아유, 놀랬어. 괜찮아. 아유, 놀랬어. 너무 차가, 너무 차가.
모찌야, 행복했어? 재미있었어?
됐다. 됐어.
아주 애기가 따로 없네. 애기가 따로 없어. 저 강아지가 몇 마리야? 아니, 꼬미야, 왜 이렇게 방구를 껴? 방구를 진짜 방금은 소리가 꽤 컸어?
꼬미 똥 안 쌌지?
똥? 아까 썼잖아, 내리자마자.
아, 맞네. 물 한번 먹을래? 같이 일로 와, 물 먹어.
물 정말 잘 주신다.
일로 와. 일로 와.
수분 부족할 일은 없겠어.
일로 와, 물 먹어. 일로 와. 자.
방구 또 꼈어, 진짜. <laughs> 아니, 꼬미야, 응가 마려워? 방구를.
방금 몇 번을 끼시니 대체?
방금은 손에 진동이 왔어? <laughs> 응? 지금 모르쇠 하고 있어, 너? 아, 모찌 오늘 즐거웠나요? 꼬미도 오늘 즐거웠나요? <laughs> 꼬미는 한 게 없지. 즐겁지 않았지요? 이제 가자, 집에 가자, 애기. 집에 가서 밥 먹자. 이제 미용할 시간입니다. 들어가시죠. 미용해야 돼. 꼬미야, 형아 미용하고 올게. 응, 들어가. 가자. 들어가. 들어가. 옳지, 착해. 아이고, 착해. 들어가. 하기 싫지? 근데 뭐지, 덥잖아. 어? 더우니까 해야지. 옳지? 미용해볼까? 모찌 앉아. 모찌 앉아. 앉아. 옳지.
모찌야, 너는 조만한 털을 달고 다녔어? 고생했어. 이제 목욕하자. 목욕하자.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목욕하게. 목욕하고 이제 들어갑시다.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잘 가.
<laughs> 잘 가볼게.
꼬미 안녕.
꼬미야, 형아 안녕해. 형아 안녕해. 간대. 형아 간대. 빠이빠이. <laughs> 귀여워. 형아 갔네. 우리도 갈까? 산책하고 가자, 꼬미야.